자, 이러면은 여기서 최대한 두 개 가져, 원끌기 두 개 가져가고
두 개 가져가죠.
네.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바로 헤어핀
자, 인코스!
라인 좋아요, 라인 좋아요.
공략 인부터 잡아. 와, 정말 라인 좋은데요.
야!
마지막 한 번 더 기회.
자, 마지막 드리프트 한번 터질 것 같은데!
자, 패전당 개종문
자, 서로 눈치.
자, 라인 블로킹!
자, 눈치 싸움.
자, 라인 날아가는데, 와!
되나요? 네,
자, 라인,
야!
양쪽으로 어떻게
이러면 마지막
이 마지막 승리!
되나요? 마지막 몰라요.
야, 개종문!
개종문.
문
야, 개종문 선수 마지막까지 추격을.
있었죠. 빌드 회복과 어쩔 수 없이 부스터 끊기는 타이밍이었는데
그렇죠.
네.
그 판단이 썩 제대로 먹혀들지 않았고 마지막 가오리 선수가 이거 한번 그래도 수신호 선수 공략해보나요?
자, 마지막 싸움 가는데요.
자, 이제 네, 마지막 바퀴에서 너무 붙어가고 있는데요.
한번 버텼어요. 우선 수신호 선수가 한번 붙다 보니까 아, 이러면은 1, 2등
자, 마지막 원끌기 라인.
아!
고정. 실수!
윙클, 윙클!
실수 나왔어요, 1등!
실수!
윙클로 뒤로 쳐주고!
자, 그 사이에 가오리!
이거 뭐죠?
가오리 제아장 윙클!
자, 윙클까지!
3 3 3 3 3 3 그대로! 와, 제아장 가오리!
와! 들어갔습니다.
자, 원하는 대로 본인들의 페이스 잘 가져가고 있는데
네!
살짝 차가 떴고.
감속, 이러면 감속이죠.
자, 이렇게 되면 드래프트를 발동을 시켜도 거리가 줄어들지 봐야겠습니다.
자,
자, 그래도
자, 붙었죠?
과감하게 이거 몸싸움으로 가겠다는 거거든요.
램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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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네!
자, 그래도 부스터 개수가 제임스 선수 하나가 모자라서.
자,
그러니까요!
이거 먼저 들어가고 싶긴 한데 자
자, 여기서 직진!
자, 램보 하나 더!
자, 드래프트 터지는데요!
끝나면 드랩 타이밍 이러면
이거 붙어가 붙어가 같이 가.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자, 이러면 두 개, 두 개.
자, 마지막 드래프트!
자, 드랩
타이밍 봐야 되는데!
램보 부딪혀 버렸는데!
싸움 타이밍 램고 라인 블로킹, 라인 블로킹
자, 드래프트 터지는데요!
램보! 아, 어떻게 되나요?
램공!
램보!
램고.
유명한 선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실력을 보여주긴. 오, 백미까지!
네, 오!
야, 언급 드리는 순간 쇼맨십!
화려하게 spin turn 이후에 공중까지 한번 구경하고 오는.
와!
오, 그래도 번개 두 개가 날랐는데 황금 쉴드 다 방어를 해준 모습이고요.
자, 과연 황씨 이걸 아, 제리 선수의 커버.
자, 이거 한번 걸렸어요. 네.
이게 헬렌 선수 제리.
물까지! 방가제리!
방가제리 제대로 골라줍니다.
이러면 또 방가제리.
그만 괴롭혀! 말이 나올 수밖에 없죠.
솔직히 근데 팀물이지 않을까 싶고.
이거 약간
와, 너무 빠른데요. 이번에는 조금 먼저 치고, 아, 같이 걸렸어, 같이 걸렸어.
제임스!
같이 걸렸어요.
이걸 야, 공중요격을
와, 대단합니다.
트랙 뒤쪽에서 알아서 다 커버되고 백업 되는 상황이라서
제임스 선수 물 한 번 더! 와, 다 잡았어요, 제임스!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야, 이거는 멘탈 그냥 와장창이네요.
아.